그만. 이야, 이게 바로 서울의 밤거리 아니여.
아, 좋구만.
포장마차도 있고 우리 고향 생각나네 그냥.
아, 인생 뭐 있어. 이게 한잔 해야 되는 겨 이런 날.
아, 그럴까?
자, 예, 소주에 말이야.
어, 그래.
그거 뭐요? 그 닭발 하나 주세요.
아, 좋아, 좋아. 어, 자.
아, 우리 애기 조금만 기다려요.
아, 어디 가는 거야?
오빠가 우리 애기 위해서 이벤트 준비했어요. 조금만 기다려요. 자, 하나, 둘, 셋, 짠!
어, 뭐야, 레스토랑 아니잖아. 구질구질해.
애기야, 어떻게 사람이 밥만 먹고 살아? 가끔은 불량식품도 먹어야지. 오빠가 선물 줄게. 됐죠? 이제 앉아요.
알았어요.
우리 애기 뭐 먹을까? 어, 여기 되게 맛있는 거 많대. 음, 우리 애기 산낙지 먹을까?
음.
음, 그럼 우리 애기 꼼장어 먹을까?
음.
음, 그럼 우리 애기 닭발 먹을까?
음. 오빠는 민경이 마음 그렇게 몰라?
우리 애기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도대체 뭘 먹겠다는 거야?
전부 다, 전부 다. 어? 딱 봐도 한두 개로 안 되겠다는 거 모르겠냐? 어? 입에 넣어서 소화시킬 수 있는 건 다 시켜주란 얘기지.
에, 참, 그냥 내비둬. 이것들은 그냥 알람시계요.
아, 그게 뭔 소리여?
꺼졌으면 좋겠어.
에이, 그냥 내비둬, 그냥. 어.
애기야, 우리 술 한잔 할까?
그래?
어?
자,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애기 전용 술 먹어야죠.
무슨 술?
오빠 입술.
아, 민경이 부끄부끄. <laughs>
오빠 애기한테 술 줬는데 애기도 오빠한테 안주 줘요.
알았어요.
음. 아, 안 돼요, 안 돼요.
에이.
오빠 전용 젓가락으로 줘야죠. 전용 젓가락.
아, 응?
음. 안 돼요, 안 돼요.
응?
오빠 맵단 말이에요. 세척해줘요. 오빠 전용 세척기로 세척해줘요.
알았어.
응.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
아이 좋아.
오빠, 잠깐만.
아이 좋아. 왜?
뭐 떨어졌어.
뭐가?
밥맛 떨어져, 밥맛. 어? 이것도 하나 꼬라지 보면 말이야. 서울역에 그 배고픈 노숙자도 그냥 단식 투쟁할게요.
뭔 소리여? 저것들 딱 보니까 말이여, 케이티엑스 역방향이요.
아니 왜?
토 나와 그냥. 어. 그냥 내비둬 그러니까.
아유.
응.
애기야, 우리 한잔하자.
자, 위하여.
자, 우리 사랑을 위하여.
아, 오빠.
어, 왜 그래?
민경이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응.
집에 바래다 줄까요?
아, 근데 오늘 엄마하고 아빠하고 여행 가서 집에 아무도 없고 오빠도 없으면 민경이 혼자.
네.
넓게 자, 넓게. 어? 그동안 얼마나 좁게 잤겠어. 이번 기회에 그냥 넓게 자라고.
에이, 참. 그러지 말고 그냥 내비둬.
내비둬.